청약! 그래서 그거 뭐 어떻게 신청하는 거죠? 신청서도 모델하우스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휴대폰에서 청약홈 어플 다운받으시고 이 영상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약 알려주는 남자 청알남입니다. 오늘은 청약홈에서 청약 신청하는 과정을 직접 녹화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정말 간단한데 청약하는 과정에서 선택해야 되는 것들이 많아서 처음 청약하시는 분들은 아 뭐가 이렇게 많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 청약하기 전에 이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시면 훨씬 수월하게 청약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청약 신청은 청약홈 어플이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간편하게 하실 수 있는데요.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청약홈을 검색해서 어플을 다운받아주세요. 어플을 다운받고 실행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청약 캘린더에 오늘의 청약 일정을 누르시면 오늘 청약을 진행하는 단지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여기서 바로 청약하실 단지를 선택해 주셔도 되고, 홈화면 우측 상단의 메뉴를 클릭하시면 청약 신청 탭이 기본적으로 선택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아파트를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메뉴가 나옵니다. 이중 청약할 유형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청약 신청을 받을 때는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을 다른 날에 나누어서 받습니다. 첫째 날에는 가장 먼저 특별공급을 신청받고 그 다음 날에는 일 순위, 그 다음 날에는 이 순위 순서로 신청을 받는데, 일 순위에서 목표한 공급 물량을 모두 소진하면 이 순위는 따로 신청을 받지 않습니다. 무순위의 경우 본청약에서 공급 물량보다 청약자가 많아 당첨자를 모두 선정했지만 계약을 포기한 세대가 있어서 물량이 남게 되었을 때 진행하게 되고, 임의공급은 본청약에서 공급 물량보다 청약자가 적어서 미달이 났을 경우 사업주체 판단 하에 공고가 나게 됩니다. 불법행위 재공급은 계약을 진행했는데 알고 봤더니 서류를 허위로 제출했다거나 위장 전입 등의 불법행위로 계약이 취소된 경우 재공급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본인이 청약할 공급 유형을 선택하면 청약 신청과 취소는 은행과 무관하게 해당 청약 신청 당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반까지 가능합니다. 시간이 일 분이라도 지나면 신청이나 취소가 불가능하니까 이 점은 꼭 기억해주세요. 상단에 보시면 아까 설명드린 공급 유형도 나와 있는데 여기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청약하려는 공급 유형을 선택하고 청약 신청하기를 누르면 로그인 화면이 뜨는데요. 로그인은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간편인증서를 통해 진행할 수 있고, 간편인증서를 선택하시면 네이버, 케이비, 토스, 신한, 카카오톡을 통해 간편인증을 진행할 수 있는데 인증은 가장 편한 걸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인증을 완료하시면 부정청약과 관련된 안내사항이 나오는데 닫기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오늘 청약을 진행하는 단지들이 나옵니다. 특별공급 청약 신청하기로 진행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녹화하는 당일 특별공급 청약 신청을 받는 주택이 나오게 됩니다. 원하는 주택을 선택하시면 특별공급 유형들이 나오게 되는데, 영상에서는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해당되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으로 선택해서 진행했습니다. 공급 유형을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유의사항과 개인정보 동의 항목이 나오게 됩니다. 유의사항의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청약을 신청할 때 청약 자격은 본인이 잘 판단해서 신청해야 되고, 만약 당첨자로 선정되었는데 자격을 검증하는 과정에서 원래 자격 미달인데 착각하고 자격을 더 높게 입력해서 당첨된 경우엔 당첨이 취소되고 향후 최대 일 년간 청약을 하지 못하게 제재를 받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바로 부적격 당첨에 대한 내용인데, 부적격 당첨은 보통 단지 한 개의 청약자 중에 평균적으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꾸준히 발생하는 만큼 본인의 자격을 정확하게 알고 청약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유의사항의 확인함과 개인정보 수집에 대한 동의를 클릭하고 확인을 누르면 특별공급으로 청약할 수 있는 사람인지 확인하기 위해 최소 자격 검증을 위한 질문이 나옵니다. 답변을 완료하면 주택형을 선택하는 창이 나오는데 청약을 원하는 주택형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다음을 누르면 청약홈 마이데이터 서비스에 대한 안내사항이 나오는데요. 이게 뭐냐면 청약에서 당첨자의 자격을 검증할 때 등본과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의 서류를 바탕으로 심사를 하는데 본인의 이 서류 데이터들을 청약을 신청할 때 화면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동의를 하고 정보를 입력한 다음 확인을 누르면 청약 도우미를 통해 서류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이데이터 서비스는 선택사항이니 원하시는 분만 진행해 주셔도 무관합니다. 주택형 선택과 마이데이터 서비스 사용 여부 선택을 마치면 청약 자격 확인 및 입력 단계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선 각 특별공급 유형별 자격 확인을 위한 질문에 대한 답변과 거주지 확인, 청약통장 가입 정보를 확인한 뒤 각 공급 유형별 해당되는 기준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자격 확인 질문에 답할 때 특별공급이 불가능한 조건에 해당되는 답을 하면 청약 신청이 불가능하다는 메시지와 함께 처음으로 돌아가니까 질문을 잘 읽어보시고 답변을 해주셔야 됩니다. 각 유형별로 선택해야 하는 선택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청약통장 가입 정보는 청약통장 자격 확인 버튼을 누르면 청약홈에서 자동으로 조회가 되기 때문에 별도로 입력하실 내용은 없어요. 청약통장 가입 정보까지 다 확인한 후 다음 버튼을 누르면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앞서 영상들에서 설명드렸던 일 단계에서 오 단계 중 어디에 해당되는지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고, 다자녀는 배점 산정을 위해 미성년 자녀수 등을 선택하는 화면, 노부모는 가점 산정을 위해 무주택기관과 부양가족수 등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선택하는 내용에 따라 청약이 신청되고 사실 여부와는 상관없이 신청된 점수와 단계라고 가정하고 당첨자를 선정하게 되는데, 이렇게 당첨자로 선정되고 실제 자격검증 과정에서 신청했던 자격 요건을 만족하지 못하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적격 당첨 처리가 되기 때문에 본인의 자격을 정확히 체크하고 신청하셔야 됩니다. 청약 자격 확인 및 입력을 마치면 앞에서 올바르게 선택했는지 신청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고, 당첨이 됐을 때 최하층 우선 배정을 신청할 것인지 선택하실 수 있는데, 만 육십오 세가 넘는 고령자가 있는 세대나 세 명 이상의 미성년 자녀가 있는 세대에만 해당되는 내용이고, 선택하신다고 해서 당첨 확률이 높아지는 건 아니라서 해당되시는 분들 중에 최하층 배정이 필요하신 분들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신 내용을 확인하고 내가 신청한 내용과 동일하다면 하단에 청약 당첨 시 연락받을 주소와 연락처를 입력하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에스엠에스 통지는 동의하시면 당첨자 발표일에 문자로 안내를 해주는 서비스라서 체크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본인이 선택한 내용으로 청약 신청이 완료되고 이후 부적격 당첨 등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체크리스트가 주어집니다. 마지막까지 이렇게 강조하는 걸 보면 부적격 사례가 적지 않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 체크리스트에 모두 체크를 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청약 신청 내용을 확인하는 화면이 나오고 다음을 누르면 전자서명을 위해 인증서로 인증을 진행하게 됩니다. 처음에 했던 인증은 로그인을 위한 인증이고 청약 신청을 마무리할 때 전자서명을 위해 한 번 더 인증을 받으니 마지막으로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마지막 인증까지 마치면 드디어 청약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와 함께 당첨자 발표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약 신청이 완료되면 홈화면 우측 상단의 메뉴를 통해 청약 신청 내역을 조회할 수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청약 신청이 가능한 시간 안에는 청약 신청 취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청약을 취소하고 싶거나 주택형이나 공급 유형 등을 변경하고 싶다면 청약 취소 버튼을 누르고 인증서로 인증을 해주시면 청약 신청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다른 주택, 다른 주택형으로 청약 신청을 원하시면 앞에 설명드린 과정을 다시 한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청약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다 설명을 드렸는데 영상을 봐도 직접 눌러본 게 아니라서 헷갈릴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청약홈에서 제공하는 청약 가상체험을 이용해보세요. 홈화면 우측 상단의 메뉴를 클릭하고 공고단지 청약 연습 탭을 누르시면 청약 가상체험 항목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특별공급, 일반공급 중 한 개를 선택하시고 인증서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실제 청약을 신청하는 것처럼 연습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기 신도시와 같은 공공분양, 국민주택에 청약할 때는 청약홈이 아닌 엘에이치 청약플러스를 통해 진행하셔야 되는데 공공분양, 국민주택에 청약 신청하는 방법은 다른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약홈을 통해 청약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청약과 관련해서 다른 궁금한 사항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